해가 바뀌어 신유년이 되자 소문을 듣고 사방에서 어진 선비들이 찾아와 내게 물었다. 지금 하늘의 영이 선생님께 내려왔다고 하니 어찌 된 일입니까? 대답하기를 가고 돌아오지 않음이 없는 이치 무왕불복지리를 받았습니다. 묻기를 그러면 그 도를 무슨 도라고 부릅니까? 대답하기를 천도입니다. 묻기를 서양의 도와 다름이 없습니까? 대답하기를 양학은 우리 도와 같은 듯하지만 다르고 그들은 비는 것 같지만 실속이 없습니다. 그러나 운은 하나고 도 역시 같지만 양학의 이치는 올바르지 않습니다. 묻기를 어찌하여 그렇습니까? 대답하기를 우리 도는 무위이화입니다. 하늘님 마음을 지키고 그 기운을 바르게 하고 하늘님으로부터 받은 성품을 따르고 그 가르침을 받으면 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서양 사람은 말의 차례와 질서가 없고 글은 옳고 그름이 분명하지 않으며 도무지 하늘님을 위하는 마음이 없고 다만 제 몸만을 위하여 빌기 때문에 몸에는 하늘님 기운과 하나가 되는 신령함이 없고 학에는 하늘님의 가르침이 없습니다. 신앙하는 형식은 있지만 몸과 마음의 하늘님 감흥과 감흥의 자취가 없고 하늘님을 생각하는 것 같지만 주문이 없어서 도는 허무에 가깝고 학은 하늘님 가르침이 아니니 어찌 다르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묻기를 도가 같다고 하면 서학이라고 이름합니까? 대답하기를 그렇지 않습니다. 나 또한 동에서 태어나 동에서 도를 받았으니 도는 비록 천도이지만 이를 배우고 익히는 학은 동학입니다. 하물며 땅이 동서로 나뉘어 있는데 서를 어찌 동이라 하며 동을 어찌 서라고 하겠습니까? 공자는 노나라에서 태어나 유학을 일으켰고 추나라에서 태어난 맹자가 다시 크게 일으켜 유학의 학풍이 오늘에까지 전해졌습니다. 나는 이 땅에서 태어나 이 땅에서 도를 받았고 그 도를 이 땅에 펴고 있는데 어찌 서학이라고 부르겠습니까?